아프리카TV BJ 코인게이트 논란에 자숙 중이던 BJ 저라뎃이 방송을 복귀하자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저라뎃은 오랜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아프리카TV 생방송을 진행했습니다. 아프리카 코인게이트에 가담했다는 사실이 폭로되고 방송을 하지 않았다가 두 달 만에 복귀입니다. 아프리카 코인게이트는 아프리카TV 유명 BJ들이 발행을 앞둔 특정 가상화폐를 미리 구매한 뒤 방송을 통해 상품을 홍보하며 거래 차익을 남기려 한 것이 아니냐 정황이 드러나 벌어진 사태입니다. 코인게이트에 폭로된 BJ는 대표적으로 김태경 코트, 창현, K 이영호입니다. 두 달 전 저라뎃은 해명 방송에서 티어 코인이 비전을 들었을 때 매력적이고 K코인보다 사용할 수 있는 가맹점도 이용할 곳이 많아 미래 가치적 투자를 했다 설명했습니다. 다시 생각해보니깐 잘못된 방법 같고 편법을 쓴 것 같아 시청자분들께 죄송하고 앞으로 이런 일이 없도록 노력하겠다며 자숙하겠다고 해명 방송을 했습니다. 방송에서 저라뎃은 군입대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저를 믿어주신 팬들한테 좋은 모습으로 마무리하고 가기 위해 복귀했다며 코인게이트 사건에 관련해서 다시 한번 정말 죄송하다고 말했습니다. 앞으로는 해당 사건에 대해선 아예 언급을 안 하겠다며 코인게이트 관련된 나머지 분들에 대해선 말씀을 못 드린다. 언급을 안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오늘부터 열심히 방송하겠다. 당분간 소통은 못할 것 같고 게임에 집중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다며 게임에 집중 못하고 그러면 방송 키는 의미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방송 복귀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은 비난을 쏟아내며 냉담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군대나 가라. 휴가 다녀온 거 아니냐. 벌써 복귀하는 거 봐라. 대단한 철판이다. BJ 저라뎃의 복귀에 여러가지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